개보자기도 넣고 여기다가 설탕 요만큼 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한 부럭만 끓이면 돼요. 이건 팍팍 안 끓여도 되거든요. 한 부럭만 끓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오늘 그 단호박 식혜를 만들 거예요. 식혜 만든 지 하도 오래돼 가지고 단호박으로 이제 식혜를 만들어 보려고요. 그래서 지인도 좀 주고 나도 먹고 찹쌀로 할 거예요. 근데 맵쌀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찹쌀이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찹쌀을 담궜어요. 2컵 정도 담궜어요. 2컵 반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밥을 하실 때 아주 고실고실하게 해야 돼요. 이거 식혜는 고실고실하게 해야 되니까 물을 조금만 넣고 밥을 고실고실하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밥이 됐습니다. 아주 고실고실하게 됐죠? 이렇게 보시면 밥이 아주 고실고실합니다. 이렇게. 그쵸? 그러면 여기다가 찬물을 하나 붓습니다. 왜 찬물을 하나 붓냐면 이게 막 밥을 막 해봤잖아요. 그러면 이게 뜨거워요. 그러면 여기다 엿기름을 넣게 되면 잘 안 떠요, 엿기름이. 그래서 이렇게 밥알을 이렇게 띄워놓고 이제 여기다가 하실 일은 여기 주머니에다가 엿기름을 담습니다. 치대지 않을 거예요. 치대지 않고 2컵 반에 요게 800이에요. 그래서 이걸 넣고 꼭 잠급니다. 당겨서 나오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해서 잘 쪼매세요. 근데 쪼매실 때 클릭이 좋게 쪼매셔야 돼. 아니면 물에 적셔져 있으면 클릭이가 아주 매우 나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하나를 더 넣고 2개 넣고 요거를 요대로 밥알을 위로, 요거를 이렇게 밑으로, 그래서 밥알을 위로 해서 이렇게 보이시죠? 밑에다 깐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놓으시고 4시간 보온에 놓으시면 돼요. 보온에. 그럼 이게 밥알이 동동동동 뜰 거예요. 그냥 한두 개 뜨는 것과 동동동동 뜨는 거는 틀려요. 치대서 하는 거는 재가 넘는다고 하죠. 그러면 신맛이 나요. 뜨면 바로 끓이시면 돼요. 자, 넣겠습니다. 단호박. 이 단호박이 얼마였냐면 2,800원이었습니다. 아니, 5,800원. 아, 요즘 왜 이렇게 비싸요? 올해 단호박을 제가 하나도 수확을 못했거든요. 그랬더니 살래니까 어마무시하게 비쌉니다. 근데 이건요, 어떻게 해야 되냐? 짠! 이렇게 하시면 돼요. 힘으로 하실 생각은 하지 마세요. 힘으로 하시면 다쳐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호박씨는 올해 심을래요. 이렇게 비싸가지고 호박씨는 심기로 하고, 일단 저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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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예요. 왜냐, 이거는 세니까 깎아도 되지만 요게 제일 쉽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건 알아서 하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썰었고요. 자, 물을 넣고, 그리고 압력, 이게 밥솥이죠? 이거를 취사를 누릅니다. 이렇게 백미 고화력으로 찌면 됩니다. 이제 삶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영상 다시 켜겠습니다. 자, 이제 호박은 삶아줬고요. 살짝.
그리고 여기에 물을 좀 붓습니다. 이제 너무 뻑뻑하니까 어차피 물로 끓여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아주 곱게 갈아졌습니다. 이건 이렇게 놓고요. 자, 이렇게 이제 띄웠어요. 4시간 띄웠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살짝 걷고 여기다 끓일 거예요. 여기다가 이게 넣으면 물이 너무 작으니까 넣고요. 그리고 이렇게 밥알을, 이렇게 뜬 밥알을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찬물로 헹궈야 돼요. 그래야 이제 밥알이 둥둥 뜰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 당분이 있으면 가라앉아요. 그러니까 위에다 살짝 올릴 거는 놔놓고 요거를 주머니를 밑에다 다시 넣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넣고요. 그리고 물 하나를 넣습니다. 그리고 넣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호박 갈은 거를 넣습니다. 그래서 호박 식혜를 만드는 거예요. 호박은 익은 거잖아요. 그럼 여기다 이렇게 두시면 돼요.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넣고 대보자기도 넣고 여기다가 설탕 요만큼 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한 부럭만 끓이면 돼요. 이건 팍팍 안 끓여도 되거든요. 한 부럭만 끓이겠습니다. 이렇게 팔팔 끓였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거품을 좀 걷어냈습니다. 그리고 거품이 싫으시면 걷어내도 됩니다.
근데 아주 맛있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식으면요, 거품은 가라앉아요. 이렇게 거품을 넣고 함부로 김을 냅니다. 그리고 주머니는 꺼냅니다. 이렇게 뜨겁습니다. 그리고 여기 유리병에 담습니다. 뜨거워도 돼요. 유리병에 담을 때는 뜨거운 걸 담아도 됩니다. 그래서 담습니다. 이걸로 담을까요? 왜냐, 주걱으로 담으려니까 아따 답답합니다. 단호박입니다. 이거 보이시죠? 근데 먹어볼까요? 뜨거워요 지금. 이게 식으면 굉장히 달큰하면서 맛있습니다. 이건 천연 소화제예요. 천연 소화제. 그래서 당이 있으신 분은 설탕을 덜 넣으셔도 되고, 당이 없으신 분은 달달하게 드셔도 됩니다. 근데 요거는 아주 달지는 않아요. 설탕 그 정도 넣어가지고는 아주 달지 않습니다. 그냥 단맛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단 거 좋아하신 분은 설탕을 좀 넉넉히 드시고, 단 게 싫으신 분은 그냥 요 상태가 딱 좋습니다. 완전 어우 맛있네요. 근데 이거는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지금도 맛이 좋습니다. 아주 부드럽고요. 단호박이 달잖아요. 그래서 설탕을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아주 맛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뚜껑을 식으면 지금 뚜껑을 닫으면 안 돼요. 열기 힘들어서. 왜냐하면 압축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약간 식힌 다음에 뚜껑은 열기로 닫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엿기름을 치대지 않아도 돼요. 그냥 밥통 속에 넣고 그냥 하시고, 또 띄운 다음에 또 끓이실 때 그거 그냥 넣고 끓이시면 돼요. 그러면 그 안에 있는 모든 영양 성분이 그대로 다 우러나오거든요. 그래서 주물러서 그거 아까운 거 버릴 생각 하지 마시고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 보현이었습니다.